우와, 눈이다 눈! 너무 예쁘다!
나는 라이벌 미소년 왕자 마노. 라이벌 더러워서 못해먹겠네.
어? 뭔 소리야 이거? 어? 누구세요?
저는 라이벌의 왕자 마노라고 합니다.
에? 그래서요?
이제 라이벌이란 게임을 하고 있는데 핵이 너무 많아서 못하겠어요.
뭐라는 거야? 잠깐만요, 어디로 가는 건데? 잠깐만. 에? 맞지 맞지 맞지. 안녕하세요 먹어지들 반갑죠? 깜짝 놀라네. 구구나이트로 갑자기 왔잖아. 그래서 마노님 어디 가셨대? 마노님! 마노님 어디 계세요? 아, 저기 계시다면 대답이 없어요.
아! <laughs> 들켰다.
아니, 마노님이 구구나이트 데려와놓고 왜 마노 숨어 계셨던 거예요? <laughs>
아, 한번 놀래켜주고 싶었어요.
아하, 그래가지고 오늘 구구나이트에서 살아남아야 되니까 아무튼 나무를 열심히 캡시다. 근데 왜 갑자기 아까 라이벌 하기 싫다고 막 소리 지르면서 달려오신 거예요?
알겠어. 아니, 라이벌 핵쟁이가 너무 많아요.
핵쟁이요? 라이벌에 핵을 쓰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아요?
진짜 정말 너무 많습니다.
아니, 게임이면은 관리자들이 있지 않아요?
관리자들이 관리를 안 해요.
말도 안 돼! 그럼 월급 뱉어내라 그래요! <laughs> 뱉어내야겠네.
정말로.
안 되겠다. 오늘 구구나이트에서 힐링 좀 하고 가세요. 그러면은 아무리 구구나이트를 하더라도 총 쓰고 싶으시겠네요. 오늘 총만 쓰기 어때요?
총이요?
자신 없으세요? 쫄?
구구밤 총은 안 쏴봤는데
아, 그래도 총이면 다 똑같지 않을까요?
잘할 수 있을까요, 제가?
그럼요. 저만 믿으세요. 저 그래도 구구나이트 고인물이거든요. 그죠? <laughs>
아, 저는 알고 있죠. 찌엘님이 구구밤 장인인 거는 알고.
제가 용기 얻는 법 알려드릴게요. 자, 화면을 얼굴로 돌리시고 얼굴을 바라보고 이렇게 외치시는 거예요.
네. 네.
먹은지들 좋아요 눌러서 힘을 줘! <laughs>
먹었지를 좋아요를 눌러서 힘을 줘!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와, 오늘 그러면 총만 쓰시는데 그냥 총만 쓰면 재미없으니까 제가 룰렛을 들고 왔습니다.
네?
룰렛을 들고 왔어요. 오늘 총을 하나 발견하실 때 무조건 바꾸셔야 되기 때문에 오늘 마노님 운빨 한번 볼게요.
하하하, 찌엘님, 저에겐 이 총이 있죠.
뭐죠? 어! 그러니까 이따가 또 총 발견하시면 무조건 바꾸셔야 돼. 이제 상자 열기가 무서워지실걸요?
아, 이 총은 못 쓰나요?
<laughs> 그럼요. 바로 버리셔야 돼요.
아, 그러면
그러면은 새로운 총 발견하면은 교환하셔야 됩니다.
이 총을 찌엘님한테 넘겨드리죠.
어, 진짜요? 어, 저 주실 거예요? 오예! 거절하지 않습니다. 이런 거 막 주시면은 저. <laughs> 그럼 여기서 자존심을 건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대답 잘하셔야 돼요.
네.
구구나이트가 더 재밌다 vs 라이벌이 더 재밌다. 하나, 둘, 셋!
구구나이트도 충분히 재밌지만 아직까지는 라이벌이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오, 그렇게 라이벌 좋아하는데 <laughs> 도망쳤어.
핵이 너무 많아요.
어떡해.
너무 불쌍해요. 라이벌 빨리 고쳐주세요.
그러니까요. 왜 안 고쳐주는 거야 도대체.
여기다 여기다. 찾았어요 찾았어요. 오, 저 소총도 찾았어요.
헐!
근데 이거, 야, 이거 저 있는 데로 오실래요? 총 가지러?
알겠습니다.
여기 애기 있는 데거든요. 야, 너무 아파 근데! 와, 더럽게 아파! 곰이에요, 곰! 곰이다, 곰, 곰! 아, 저 죽었어요!
안 돼!
<laughs> 소총 드시러 오실 겸 오세요.
근데 그 소총 먹고 바로 쓰면 안 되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은 싸우시는 도중에 돌리겠습니다. 돌려, 돌려, 돌림판! 소총으로 바꿀 수 있을까 없을까? 오! 바꾼다 떴어요, 바꾼다!
나이스!
축하합니다! 야, 운이 좋으시네!
그러면 이때 바로 살리고.
아이, 감사합니다. 오, 애기 있는데 찾았어요! 안 봐. 이렇게 하면 돼.
젤님 살려주세요!
네?
살려주세요!
그거를 저한테 쫓아오시면 안 되죠. 저 빨리 나한테 오면 안 되지, 내가. 아, 뭐 하시는 거예요? 곰을 들고 오면 어떡해! 아니, 잠깐만! 나까지 떨어뜨렸잖아, 데려오 내가! 아, 이게 뭐야, 이게!
아!
아, 트롤 레전드다, 진짜! <laughs> 야, 그거 되겠냐고요, 소총으로! 빨리 집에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 <laughs> 집으로 가세요, 집으로!
아파요! 아! 안 돼!
아니, 잠깐만!
안 돼!
제가 집에서 갈게요. <clears throat> 이제 살아남으실 겁니다. 제가 구해드릴게요. 짜자잔!
짜자잔.
<laughs> 바로 또 애기 구하러 가시죠. 지금 구할 수 있어요. 올라가서 여기로 오셔야 돼요. 오, 조심하세요. 오, 올라오셔야 돼. 아니, 거기로 가면 안 된다니까! 아니, 그렇게 해서 들고 오면 안 되잖아!
아니, 아니.
왜 나한테 완전 어그로 가!
아니, 늑대가.
만원님! 진짜 일부러 그러는 거죠?
아니, 늑대가 쫓아왔어요.
늑대부터 때리고 와, 그럼. <laughs> 저 너무 힘들어요.
아!
그치, 살려줘!
안 돼!
나 지금 역대급으로 힘들어! 이빨 자빨 닥쳐! 아! 이게 뭐야, 이게!
죄송해요.
애기한테 가야 돼, 애기.
젤님, 제가 좋은 거 들고 왔어요.
우와, 그만, 그만, 아니야, 그거 아니야, 뒤로 가, 뒤로.
여기요.
왜 저한테 자꾸, 아, 그만!
여기, 여기. 제가 할게요.
저 PTSD 왔어요, 방금. <laughs> 거의 브레멘의 막대인데요? 몇 마리를 끌고 다니시는 거예요?
아니, 애들이 자꾸 쫓아와요.
혼자 다른 게임 하시네. <laughs> 너무 재밌다. 저기 노란 상자 하나 나왔을 거거든요. 보이세요?
아, 네.
짜잔! 여기 엄청 좋은 게 광선총 나왔어요, 저! 뭐 나오시는지 한번 봅시다. 뭐가 나오셨을까?
옵시디론 망치라는 게 나왔어요. 이게 뭐죠?
아, 망치는 오늘 못 쓰십니다. 총만 쓰셔야 돼요. 저한테 광선총이 나왔잖아요. 교환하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 광선총! 아까 요 총이 권총 버전입니다. 괜찮죠?
이게 근데 이건 뭐에 쓰는 거예요? 이 망치는?
아, 망치 이거 아주 강한 거예요. 제가 저거 그거 드시면 안 되는데? 룰렛 돌려야 되는데?
아, 진짜요? 예, 돌려주세요.
<laughs> 자, 돌리겠습니다!
과연! 지금 가지고 계신 총알이 총이 남아날지? 돌려 돌려 돌리파! 바꿀 수 있을 거예요!
제발요.
어? 에? 어? 못 바꾼대요!
안 돼!
아, 이럴 수가. 이거 무제한인데 총! 너무 아쉬워요. 근데 이런 식으로 엘프 도와주면은 총을 좀 많이 얻을 수 있거든요? 아까 엘프 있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엘프요? 아까 누워있던데.
찌야! 오케이! 그래서 선물 상자 줄 거예요. 우와! 와! 뭐 나오셨어요?
방어구 테두리 키트라는 게 나왔어요.
그거 한번 눌러보실래요? 키트를?
눌렀어요. 눌렀는데 갑자기 색깔이 변했어요.
안 돼요?
갑옷 색깔이.
오! 금태 누르신 거예요. 엄청 강해지신 거예요. 저는 이거 나왔습니다.
어?
드디어 이게 나왔어요. 도전해보실 거죠?
네.
자, 돌립니다. 돌려 돌려 돌리판! 제발 뭐가 나올까? 뭐가? 선생님 다 버리래요. <laughs>
다 버리라고요? 갖고 있는 총을?
있는 총 다 버리래요. 이제 진짜 공격을 못 하시는데 그러면은? 어때요? 총만으로 살아보시니까 어때요?
아, 너무 힘든데요.
너무 힘들어요?
저는 어느 정도 제가 잘 할 줄 알았는데, 와, 진짜
라이벌에서는 총만 가지고 잘하셨지 않아요?
그거랑 다른 것 같아요.
아까 라이벌이 그리워지셨나봐.
그립긴 하지만 또 핵을 만나면 그리워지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빨리 핵 없애주세요! 이게 뭐야! 권태기 왔잖아! 늘 100일 버텼어요!
오!
와! 100일 버텼다!
한 건 없지만 버텼다.
어때요? 이래도 구구나이트가 더 재밌어요?
너무 어렵네요.
너무 어렵죠? 라이벌 왕국으로 돌아가세요!
하지만 라이벌 재밌긴 하지만 핵이 너무 많아서 이거 가끔가다 이제 구구밤은 이제 가끔가다 핵에 지쳐서 다른 게임을 찾을 때 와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떡하면 좋아! <laughs> 좋아요! 오늘 살아남은 게 기쁘다면 우리 먹었지들 구독, 좋아요, 댓글 잊지 마시오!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 뿅!
안녕.